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평온할 길아 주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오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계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화요일 새벽기도 나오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8절부터 20절 말씀으로서 기뻐할 때 금식할 때라는 제목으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을 뺏길 날이 있으리니 그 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아멘. 네, 금식할 때와 기뻐할 때입니다. 사람들 눈에는 예수님이 이렇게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먹고 잔치할 때 그런 예수님보다는 금식하는 요한의 제자들 그리고 금식하는 바리새인들, 이들이 더 경건해 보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어찌하여 예수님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하냐고 묻습니다. 이 말은 묻는 게 아니라 강요하는 거죠. 당연히 금식해야 되는데 저렇게 경건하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데 당신들도 금식해야지 왜 안 하냐 이거죠. 금식해라 이거죠. 그래서 경건하게 되어라 그 말입니다. 금식하면 경건하고 금식 안 하면은, 그리고 세리와 함께 식사하면 경건하지 않고 이런 생각이죠. 그런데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요즘에도 많습니다. 근데 정말 암만 금식하면서 경건하게 보인다고 하더라도 그 사람 마음속이 어떤지는 모르잖아요. 그 사람 마음속이 사악한지 거짓된지 어떻게 합니까? 그건 모르는 겁니다. 기도 많이 한다고, 방언한다고, 환상을 본다고 그게 경건하거나 영적이거나 주님의 마음을 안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 많이 하고 방언하고 환상을 보고 그걸 조용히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거를 드러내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자기를 높이려거나 아니면 경건하게 보이려고 하는 것임으로써 경건에 정반대되는 모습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 뭘 한다 하는 것으로서 그 사람을 판단할 수가 없어요.
이 영적인 판단은, 그 사람의 영적 상태의 판단은요, 오직 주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판단하면 안 될 것입니다. 오늘 나오는 사람들처럼 이렇게 자기 그러한 자기의 그런 영적인 기준, 인간적인 영적인 기준이죠. 그런 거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자기의 의로움, 자기의 의죠, 이런 것으로서 꽉 차 있으면은 주님이 암만 기적을 베푸시고, 그리고 주님이 정말 그 입에서 세상에서 여태까지 듣지 못했던 그러한 은혜의 가르침이 나오더라도 그거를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겁니다. 그냥 눈에는 겉모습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을 보면서 어찌하여 당신들은 이러지 않냐고 그렇게 강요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런 경건의 행위는 해야 할 때와 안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이 경건의 행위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해야 될 때가 있고 안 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식해야 될 때가 있고 잔치하며 기뻐해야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금식을 하건 안 하건, 경건의 행위를 하건 안 하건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사람들에게 보이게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금식은 구원을 위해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금식과 기도에는 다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금식과 기도의 목적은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게 첫 번째 목적이죠. 그렇지만은 그 뒤에 더 큰 목적이 있어요. 모든 금식과 기도 뒤에 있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목적, 우리로 하여금 금식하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을 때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그 뜻은 무엇입니까? 그 뜻은 우리가 기도하고 금식함으로써 단순히 우리가 찾는 것을, 우리가 구하는 것을 받는 게 아니라 그렇게 금식하고 기도함으로써 우리가 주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뜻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목적이에요. 우리가 금식하기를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어떤 때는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왜요? 그렇게 기도하고 금식함으로써 내가 그 기도하는 사람과 금식하는 사람이 바뀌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뀌도록, 뜻으로 바뀌도록, 그게 목적인 겁니다. 그래서 금식의 중요한 점은 정말 우리의 주님이시요 그리고 교회의 신랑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는 기뻐하면서, 그렇지만은 그러면서 이 세상에 있을 때 이런 기회를 주신 주님의 뜻을 헤아리면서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가치관과 시각과 인격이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과 인격과 시각으로 바뀌는 거죠. 이게 제일 세상 살 때 중요한 겁니다. 그게 바로 금식하는 이유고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자, 주님께서는 그러면서 금식할 때가 있다고 그러십니다. 그거는 신랑을 뺏길 때 그들은 금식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는 예수님께서 예언을 하시는 거죠. 역사적으로 12 제자들에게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잡혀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신랑을 뺏길 때 그때 금식한다는 거죠. 그렇지만 또한 이것은 지금 우리에게는요, 우리의 영혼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이 밀려나는 것을 뜻합니다. 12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이 잡혀서 잡혀가는 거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밀려나가요. 여러분, 뭘로 밀려나갈까요? 세상의 가치관, 나의 고집, 내 자아, 내 욕심, 이런 게 신랑 대신 예수님을 내 속에서 밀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속에 예수님이 어떤 때는 거의 안 계실 때가, 느껴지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세상 욕심과 가치관의 신랑을 뺏긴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말씀이 안 들려요. 죄에 결박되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진정으로 슬퍼하면서 금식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 속에 예수님이 안 계신 것 같을 때 내가 세상과 희락과 육신과 건강과 물질과 이런 것에 매여서 맨날 세상적인 것, 물질적인 것, 희희낙낙하는 것, 건강만 따지고 육신의 잘됨만 따지고 이런 것만 매여서 살 때 더 이상 구원의 기쁨이나 소망이 불붙지 않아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정말 온 힘을 다해서 금식해야 되는 겁니다. 금식은 주님을 얻으려고요, 내 모든 것을 내려놓는 겁니다. 쓸데없는 것으로 간주하는 겁니다. 심지어 목숨마저도, 나의 육신의 건강마저도 아무것도 아니라고 버리는 거예요. 그게 금식입니다. 그죠? 금식은 그렇게 죽을 각오하고 건강 버릴 각오하는 겁니다. 원래는. 그래서 이렇게 신랑을 세상에 뺏길 때, 그리고 신랑을 내 자아와 욕망이 밀어낼 때, 그때는 온 힘을 다해서 주님을 찾으려고 육신과 건강과 물질 이런 거 다 내려놓고 주님을 찾는 겁니다. 그게 주님께서 말씀하신 금식할 때인 것입니다. 자, 그러나 그때가 아닌 때는 지금 주님이 함께 계세요. 죄인들과 같이 회개한 죄인들, 주님께 돌아온 죄인들과 같이 기뻐하며 가르침을 받는 그 사람들과 같이 식사하고 잔치하십니다. 여러분, 이때는 잔치해야 돼요. 기뻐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내가 너무나 기뻐하며 주님께 찬양하고 주님께 순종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를 할 때는요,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기뻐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뻐하는 것, 정말 주님이 정말 기쁘고 좋은 게 우리 신앙생활을요, 능력 있게 하는 거예요. 힘을 주는 겁니다. 주님의 기쁨이. 저희가 주님을 정말 기뻐하고 주님이 정말 좋을 때 순종은 저절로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기쁨을 회복하는 게, 주님의 기쁨을 기뻐하는 게, 그게 신앙생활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힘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 주님이 같이 계시고, 그리고 내가 주님 앞에 순종하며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의 임재 때문에 기뻐하고 또 기뻐해야 되는 겁니다. 세상과 사탄 마귀는 이것을 못 가지도록 해요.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뻐하는 것을 못 가지도록 해요. 왜요? 이게 능력이거든요. 이게 우리에게 힘을 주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는 그 어느 누구도 주 안에서 있는 이 기쁨을 뺏지 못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게 하나님의 능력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능력을 못 받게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그 능력을 붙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주님을 기뻐함으로 인해서. 그리고 주님께서도 이렇게 자기들은 경건하게 금식하는데 제자들은 기뻐하는 것을 보면서 이걸 못마땅해하며 이 기쁨을 뺏으려고 할 때 단호하게 어느 누구도 이 기쁨을 못 뺏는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기뻐할 때가 있고 금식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뻐할 때에는 그 어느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속여서 이 구원의 기쁨, 주님이 함께 하신 기쁨을 뺏지 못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주님의 선물이고 이게 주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금식해야 할 때는 그 어떤 누구도 우리를 속여서 세상을 내려놓고 나의 욕망과 세상과 물질과 육신의 잘됨과 이런 것을 다 내려놓고 회개하는 것을 못하게끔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둘 다 붙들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둘 다 붙들므로써 기쁨 충만, 그리고 주님 앞에서는 돌이키며 주 앞에 엎드리는 그러한 주님의 기뻐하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우리에게 왜 기뻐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금식해야 되는지 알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금식해야 될 때 저희가 오히려 이 세상 것을 붙들고 나의 육신의 잘됨과 나의 육신의 걱정과 나의 물질에 대한 소유와 내 욕심과 나의 욕망물 이것 때문에 저희가 묶여서 주 앞에 기도하지 못하고 주 앞에 나가지 못하는, 그래서 결국 주님이 내 속에 없는 그러한 사람들 되지 않도록 저희가 금식하며 회개하며 그 모든 것을 버리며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또한 저희가 주 예수 안에서 그 은혜를 누리며 기뻐할 때 이 기쁨이 너무나 커서 주님을 더 사랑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이 기쁨을 아무도 뺏지 못하도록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